자, 에이치엘비가 지금 주가가 아, 계속해서 뭐, 어, 일주일 삼월달 들어와 가지고, 어, 좀 초, 초반에, 예, 관망세를 보이다가 이제 줄줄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게 이제 뭐 간암 치료제, 예, 승인이 안 날 수 있다, 뭐 이런 이제 불안감이 엄습을 하면서 또 루머도 돌면서 주가가 급락을 하고, 급락이라보다 찔끔찔끔 빨리 내려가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디데이가 임박할수록, 어, 초조한 건 주주들 입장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얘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어, 작년에 이제 오월 달에, 에, 한번 요 품목허가, 에프디에이 품목허가 신청했는데 이제 그 보완을 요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완 요구 서한을 이제 받았다, 뭐 그렇게 얘기했었잖아요. 그러면서 이거에 대해서, 어, 그 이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어, 제조를 하는 곳이 중국 항서제약입니다. 항서제약. 어, 그래 이제 이쪽에서 제조 품질 관리에 대한 실사를 받았어요. 그래서 올해 일월 달에. 그래서, 어, 일단 그 최종적인 디데이가 한 일주일 앞으로 다가온 겁니다. 여기 이제 삼월 이십일, 현지 시간 미국 시간 기준으로 삼월 이십일까지, 에, 여기 이제 그 간암 치료제에 대해서 품목허가가 나올 거냐 안 나올 거냐. 지금 에이치엘비가 십칠 년 동안 공들인 겁니다. 그러니까 HLB 입장에서는 진짜, 어, 지금 사활이 걸릴 정도로, 어, 지금 여기서 이제 재도약의 기회, 에, 기회가 찾아오느냐 아니면은, 어, 물거품이 되느냐, 아, 이 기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일단은 그래도, 어, 통과될 가능성에다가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사람 투자들은 이 날짜가 다가올수록, 어, 선고, 어, 기간이 나, 다가올수록 사람들이 촉박해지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아, 이거 안 되면은 이제 또 점한가 갈 가능성이 과거에 한번 경험을 해놓으니까 점한가 갈까 봐서 어, 이게 이제 안절부절 못하니까 이제 좀 팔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근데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유럽에서, 어, 유럽 종양학회죠. 어, 그쪽에서 이게 이 라보세라닙인데 에이치엘비의 라보세라닙 이것이 바로 아주, 어, 간암 치료제에서 탁월한 것으로 판단해 가지고 우선, 어, 이 진료를 받을 수 있게끔 해준 겁니다. 그런 정도로 이게 인정을 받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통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하도 트럼프가 이제 그 관세를 매기고 중국을 견제를 하다 보니까 이 항서제약이 중국 회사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어, 건을 잡아서 또 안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좀 있습니다만은, 어, 그렇게 하면은 이제 중국에서 사실 제조하는 그 업체들이 상당히 빅파마들도 많거든요. 어, 그것까지 그걸로 해서 어, 허락, 어, 저, 판권 신약 허가를 안 해준다. 요건 조금 어폐가 있지 않나. 이런, 아예 그 우려가 없는 건 아닙니다만은 요즘 이번에 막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에, 그래 이제 보완을 요청한 것들을 다 차분히 준비해 가지고 다, 어, 알려줬다라는 것은, 어, 일단 통과 가능성에 대한, 에, 기대 심리를 그래도 더 많이 갖게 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주가가 저 구만 원대에서 칠만 원까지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한번 봐봐요. 저 고가는 막 구만 오천 원대 막 육천 원 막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대략 은근슬쩍 빠진 게 구삼 이십칠, 구이 십팔, 그죠? 구만 원에서 하락을 한 거 거의 이십 퍼센트가 지금 이미 빠져가지고 지금 있어버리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면은 일단 사실은 뭐, 뭐 아니면 도긴 합니다. 그것은 왜냐면 엿장수 마음이니까 우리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렇지만은, 어, 이게 이제 대부분 보면 이제 안 되니까 이게 뭐 찔끔찔끔 밀려 내려가는데, 일단 될 가능성에 좀 배팅이 필요하지 않는가, 저는 이런 생각이 좀 들고 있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 기관 투자들이 좀 매도를 하고 있는 것은 조금 찝찝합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에, 불안하니까 이제 어쨌든 팔 거 아닙니까? 아, 요런 부분은 좀 찝찝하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어쨌든, 어, 유럽 종양학회 그다음, 에, 이게 우선, 어, 약으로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우선 치료제로 지정을 해주고, 어, 또, 어, 다 보완사항을 차분히 준비해서 다 심사까지 다 이제 돼서 결과 쉽게 얘기해서 허가 됐다, 이 도장이 필요한 건데 그게만, 그것만 남았던 얘기죠. 어, 지금은 이제 위든 이십 퍼센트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 제가 볼 때 위든 아래로든 지금 가격 기준으로 보면, 어, 상승할 수 있는 폭하고 하락할 수 있는 폭이 비슷하다고 보, 보입니다. 어, 그렇다는 것은 굳이 지금에 와서 뒤늦게, 에, 이제 겁이 나니까 자꾸, 에, 시간이 조마조마하니까 이제 좀 밀려 내려가긴 할 겁니다만은, 에, 찔끔찔끔 밀려 내려가면서 눈치를 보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좀 기다리고 대기하고 있어 봐야 된다. 아, 제가 이제 저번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혹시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이 방송을 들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비중을 절대로 많이 갖고 있으면 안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좀, 어, 포트의 한 종목으로 해서 타격이 크지, 계좌 전체의 타격이 크지 않을 정도로 해서 가지고 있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전해드린 바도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은 좀 기다려보는 전략이다. 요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coughs> 저번에 이제 얘가 그, 어, 쉽게 얘기해서 나가리 됐을 때 작년에 오월 달에 하한가 두 방을 찍어버렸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이제 또, 어, 내려갔을 때 에, 하한가 두 방. 그러면 얘가 이제 됐을 때는 요 십이만 구천 원 요리 올라온단 말이지. 그리고 이제 이게 모멘텀적으로 <coughs> 더 올라가면 십오만 원까지도 한번 내다볼 수 있기 때문에 어, 밀릴 때 손실하고 올라갈 때 이 기대치가 지금 어, 서로 그 폭이 이미 빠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차이가 별로 없다 이게. 오히려 올라갔을 때 기대 심리가 더 클 수가 있다. 그 수익폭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사실 이것을 어, 명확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못하는 것은 조금 아쉬운 대목입니다만은 어쨌든 간에 지금 확률상 어, 논리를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하시고 천재투자티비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만든 오르고 채팅 어플도 잘 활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제아에서 내놓으라는 전문가들 이십사 명, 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이 예, 무료로 리딩하는 곳이에요. 어, 그러니까 오르고 어플 어, 다운받아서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고, 어, 아무쪼록 이제 HLB 만약에 HLB 그룹주 자체가 이제 그 같이 이제 움직일 테니까요. 어, 좋은 결, 결과가 있기를 저도 어, 정말로 간절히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어, 차후에 다시 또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